손님, 여긴 금연구역이라서요. 담배는 꺼주셔야 합니다.
뭐? 내가 내 돈으로 산 담배 좀 피겠다는데 네가 뭔데?
여기는 매장 내 금연구역이라서요. 담배 좀 꺼주세요.
에이, 내가 담배 피는 거에 뭐 보태준 것도 아니면서 뭘 끄라 말아야.
아니, 여기서 산 게 분명하다니까? 왜 사람 말을 안 믿어? 이따위로 무시해도 돼? 애가 먹을 거라 그냥 된장국이랑 밥 한 그릇만 적당히 주시면 되거든요. 아, 정말 맑게 못 알아먹네. 내가 묻힌 거 아니라니까요. 이미 묻어있던 걸 환불한다는데 뭐가 잘못됐어요?
몇 살이야? 어디 이 근처에 사나? 번호 좀 알려주면 좋겠는데.
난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 상식 없는 세상에 굴려지는 쳇바퀴 취급. 진상이란 것들은 어쩜 그리도 가지각색인지 매번 마주하는 사람들이 갈수록 무섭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몸은 경직되어 왼종일 긴장한 채로 하루를 마감하고 나면 손가락 하나 움직일 힘도 없이 겨우 퇴근을 하는 매일. 그렇다고 노키즈존, 노시니어존 등으로 진상을 막으려니 안 그래도 손님이 없는 와중에 답이 없어. 사장님들도 골머리. 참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지? 너무 힘들어. 어? 몇 시지?
15회차 시뮬레이션 완료. 테스트를 종료합니다.
뭐야? 뭐지? 갑자기 이게 무슨... 지금 많이 혼란스러우시죠? 테스트가 끝나고 10여 분간은 현실 분간이 되지 않아서 진정되실 때까지 잠시 차 한잔 하시면서 대기하실게요. 네? 아, 대체 이게 다 뭐지? 내가 왜 이런 곳에... 아, 맞아! 나 이번 년 필터존 검사 받으러 온 거였지? 하, 매번 할 때마다 적응이 안 되네. 원래 그렇게 만든 테스트라지만 세상에 단 몇 분 전 살던 인생이 페이크라니.
힘들고 지지부진하게 느껴지지만 그래도 애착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온 인생인데 매번 테스트가 끝나고 현실 자각할 때마다 기분이 허탈해. 아니, 허무한 건가? 본래 진상을 걸러내기 위해 개발된 시뮬레이션 테스트 기능 시험은 처음엔 회의적이었던 사회에 얼마 되지 않아 큰 각광을 받게 되었다. 진상 테스트 시험은 본래 단 1분, 현실에선 단 1분이 지나는 그 시점에 테스트를 받는 사람은 기기 내에서 하루, 즉 24시간을 보낸다. 시뮬레이션 공간 내에 들어가면 테스트 받는다는 자각 또한 없다. 그저 평소처럼 행동하게 된다. 이렇듯 테스트 받는 사람들의 꾸밈 없는 태도를 AI가 단 1분 동안 파악하여 가상 공간 내에서 진상으로 여겨지는 행동들이 확인될 시 매장 이용 불가 판정을 받게 된다. 이 기능을 적용한 클리어시프트사에 등록된 매장들 수가 초반엔 많지 않았는데 처음 사용한 이후 효과가 기대 이상이었고 그 결과가 언론에 공개되면서 자영업자들은 물론이거니와 손님들 또한 크게 만족스러워했다. 더 이상 진상들과 묶여 차별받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아요.
아이, 손님들을 이렇게 맘 편히 받아본 건 처음입니다. 눈물이 나더라고요.
물론 진상으로 낙인 찍혔다라는 반발도 있었으나 그런 이들을 위한 N차 테스트를 도입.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과 못한 이들이 거의 80% 이상임을 확인하고 많은 전문가들에 의해 그 결과와 진상들의 소시오패스적인 심리, 뇌구조에 대한 여러 연구로 이어지기까지 하는 기현상도 생겨났다. 그러다 진상이 손님에 국한된 게 아님을 파악한 클리어시프트사는 본사에 등록을 요청하는 자영업자 및 소속 직원들 또한 테스트 받는 것을 의무화했고 통과하지 못할 경우 매장 등록 불가 판정을 받았다. 반발이 심할 줄 알았던 업자들 사이에선 오히려 직원 면접을 따로 거치지 않고도 제대로 일할 사람을 쉽게 판별할 수 있어 호응도가 높았고 직원들 사이에서도 직장 갑질 걱정 없이 여느 스펙보다 쉽게 내세울 수 있는 진상 테스트를 선호하게 되었다. 그렇게 세월이 흐르면서 점차 의료, 교육, 행정 등 사회 전반으로 테스트 등록 시행이 확대되었고 그 1분 남짓했던 진상 테스트가 어느새 1시간가량으로 업그레이드하면서 사람들은 마치 건강검진처럼 1년에 한 번 만 20세 때부터 필터존 테스트를 받게 되었다.
그리고 그 테스트를 무사히 통과할 시 과거 매장 이용만 가능했던 것과 달리 여러 면에서 삶의 질이 달라졌다.
유하리 씨, 이번 15회차 점수 충분하시네요. 통과하셨고요. 필터존에서 다음 등급으로 승격하셨습니다. 현재 공급되고 있는 주거지 및 주택시설은 이렇게 있으시고요. 바로 입주 가능하십니다.
아, 네. 그럼...
당장 고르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중 유하리 씨 취향이 반영된 집 리스트를 뽑아왔는데요. 각각 일주일 정도 임시 거주 가능하시니 생활해보시고 그중에 마음에 드시는 집을 선택하시면 어떠실까요?
아, 그렇게 가능한가요? 그럼 비용은...
등급 변경되신 상태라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현재 상위 30% 내에 안전하게 진입하셨거든요.
제가요?
유하리님, 아직 뇌파 안정이 조금 더 필요하실 겁니다. 테스트 받기 이전 과거 잘 기억 안 나시죠?
네, 아, 그러고 보니...
괜찮습니다. 아무래도 테스트가 생애 전반을 구현해서 현실과의 혼동으로 인해 부작용이 길면 하루 정도 이어지거든요. 그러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차차 본인에 대한 것들이 모두 기억나실 거예요.
이렇듯 상위 계층으로 한 단계씩 올라가거나 현 상태로 등급이 유지된다. 그렇지 못한 경우는 보통 등급이 낮을수록 대기 중에도 대화 행동에 차이가 나타난다. 하위 등급, 진상으로 분류된 이들로서 매년 필터존 검사를 받기 위한 끝없이 긴 대기줄로 인산인해를 이룬다. 상위 등급은 실내 카페와 같은 공간에서 휴식을 취하며 대기한다. 그보다 위에 해당하는 S등급은 대기실이 개인별로 따로 있다. 과거에 부자였든 거지였든 직업, 직급, 재산, 능력에 상관없이 진상들은 필터존이 생긴 이후로 차상위 계층 진입이 아예 막혀버렸다. 더욱이 여태껏 쌓은 데이터를 통해 범죄율 또한 필터존 등급이 높을수록 제로에 가까워진다는 것이 통계 수치로 증명이 되면서 매장 이용을 넘어 진상과 일반인 활동구역이 점차 나뉘게 되었다. 신기하지? 분명 처음엔 진상을 걸어내기 위한 목적에 불과했던 시뮬레이션이 지금에 와서는 현생처럼 느껴지고 정작 현생인 이곳은 꼭 내세처럼 느껴지니. 사는 동안 죄짓거나 피해주지 말라는 말, 그저 착하게 살라는 말인 줄 알았는데 실상 진상 테스트 세계관일 줄이야. 업보대로 산다는 게 이런 걸 두고 하는 말인가? 아, 맞아. 나 글 쓰고 있었는데. 그러고 보니 윤회와 관련된 소설을 집필 중이었지. 어디까지 진행했더라?
A7 테스트 통과 완료되었습니다.
또야? 방금 그것도 그 삶도 시뮬레이션이었다고? 그래, 이건 마치 윤회와도 같아. 그 모든 삶이 결국 나한테 진짜였어. 왜냐면 그때의 삶이 지금의 나에게 영향을 끼치는 건 마찬가지니까. 그럼 이번엔 정말 마지막인 걸까? 아니면 또 다음 생이 존재하는 건... 그렇다면 대체 이 모든 건 언제 끝나는 거지?
제발! 제가 요새 힘들어서 그 고단해진 심리가 테스트 내에서도 영향을 끼친 것 같은데 그 부분 좀 감안해 주시면.
다음 필터존 테스트는 1년 뒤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예약하시겠습니까?
아니, 내가 힘들어서 그렇다니까? 그리고 왜 그리 점수가 야박해? 테스트 내에서 내가 뭔 짓을 했는데, 어?
시뮬레이션 내 매장 서비스 이용 시 협박, 모욕, 무시, 언어적, 육체적 폭행, 사기, 책임 회피 등 최소 5종 20건 이상의 피해가 확인되었습니다. 그 이외에 일상생활 중 주변 피해 정도와 범위 등 점수에 일괄 적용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테스트 예약이 필요치 않으시면 이만 상담을 마치겠습니다.
잠깐, 잠깐만. 벌써 20번째 불합격이라고? 이쯤 되면 통과시켜줄 때도 됐잖아. 테스트 세계와 달리 현실에서 사람 취급도 못 받고 살아, 알아? 주변에 죄다 진상 새끼들 뿐이라고. 말이 안 통해. 이럴 거면 가상세계에서 평생 살다 죽게 해주던가. 왜 현실에서 나한테만 유독 박하게 구는 건데? 같은 세상 필터존? 까라 그래. 나만 망할 줄 알아?
D13 테스트 탈락, 통과 조건을 모두 충족하지 못하였으므로 2일 조건 하에 테스트가 자동 실행됩니다.
뭐?
10, 9, 8, 7, 6, 5, 4, 3, 2, 1.
그게 무슨 소리야? 깨자마자 시뮬레이션을 다시 돌린다고? 여긴 어디야? Clear shift가 아닌데?